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추분입니다. 추분. 이제 또 절기가 바뀌었습니다. 정확히는 오늘부터 바뀌었죠. 그리고 이제 예분이 아니라 추분으로 바뀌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날씨가 조금 더 쌀쌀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종종 드리는 말씀이지만 날씨가 바뀌면 우리들의 운명도 바뀌는 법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올해 유독 이제 9월달 을유월 들어서 을유월과 관련된 영상을 많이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세운하고 이렇게 개입이 돼서 사유합하면서 들어오죠. 이게 개입이 되면은 그래도 비중이 좀 큰 운이 되는데요. 또 마침 천간에 금기운하고 반대되는 을목이 있다 보니까 우리들한테는 체감이 좀 강하게 될 수밖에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지장간이 달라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이 유금 안에는 경금이 있고 이 경금이 시간이 지나면서 신금으로 바뀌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딱 오늘부터 이 추분부터가 이제 신금으로 바뀌는 구간입니다. 자, 그런데 마침 세운에서도 월운에서도 천간에 을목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요 지장간의 신금과 그리고 천간의 을목이 서로 부딪히게 되겠죠. 즉 을신충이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을신충이 일어나게 되면은 뭐 신금이 전자제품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의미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뭐 전자제품에 좀 오작동이 있다라든가 고장이 난다라든가 이럴 수도 있겠죠. 그리고 자주 말씀드렸지만 건강도 여러분들이 관리를 하셔야 되는데 오늘은 이제 그것보다도 일단은 결국에는 지금 이제 을신충이 일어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에 대한 어떤 솔루션을 좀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신금이 들어오면서 우리를 대단히 예민하고, 네, 그리고 막 마음속에 끊임없이 의심과 불안이 들게끔 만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추분 기간 동안에는, 그러니까 다음 달 한 7일, 8일 그때까지일 거예요. 그때까지는 여러분들이 어떤 중요한 결정을 조금 미루시는 게 좋습니다. 결정을 뒤로. 왜냐면 내가 대단히 예민해지고 불안해지고 이럴 때 여러분들이 어떤 결정을 내리시게 된다면은 그 선택은 결코 옳은 선택이라고 말할 수가 없거든요. 아마 그런 경험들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내가 제정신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시간 지나고 나서 보면은 내가 왜 그랬지? 싶을 때가 있잖아요. 지금이 그럴 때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떤 이 을신충 때문에 건강상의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건강상의 문제. 네, 뭐 대표적으로 자주 말씀드렸지만 뭐 호흡기라든가 또는 소화기, 그리고 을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스크, 근육, 인대 이런 데 좀 무리가 올 수 있습니다. 때문에 과격한 운동은 안 하시는 게 좋겠죠. 특히나 러닝이라든가 또는 뭐 자전거를 탄다라든가 이런, 또는 뭐 헬스를 하는데 평소보다 조금 더 과하게 하신다라든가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좀 다칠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네, 그러니까 이 과격한 운동 같은 거를 이제 안 하시는 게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내가 지금 이제 한 어제나 그제부터 대단히 예민해지고 의심이 많이 들고 뭔가 불안하다, 또는 확증 편향 같은 게 자꾸 일어난다, 그런 기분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요, 뭐 침을 맞으러 가시던가 아니면은 성형 시술을 하시던가, 네, 또는 뭐 얼굴 리프팅 같은 것도 좋겠죠. 왜냐면 얼굴에 침이 들어가는 거니까요. 그리고 뭐 비타민 주사 같은 거 맞는 것도 좋겠고요. 또는 뭐 문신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눈썹 문신이든 아니면 패션 문신이든 문신 같은 거 하시는 것도 여러분들이 또 잘 액땜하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면은 뾰족한 것을 내가 먼저 내 몸에다가 댐으로써 이제 이런 운들을 내가 좀 상쇄시키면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제 병원에서 계속 주사기를 다루시거나 아니면 치과에서 이제 세밀한 장비를 다루시는 뭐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자동적으로 어느 정도 액땜이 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 신금을 자꾸 이제 자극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일종의 강박이나 뭐 불안이나 의심이나 이런 게 든단 말이에요. 그럼 이 강박을 긍정적으로 해소할 수 있는, 그런 활동 하시는 것도 좋겠죠. 대표적인 게 바로 청소입니다. 네. 청소를 자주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뭐 청소를 하신다라든가 또는 무언가를 조립하신다라든가 또는 이제 컴퓨터도 기계 장비에 해당되니까요. 뭐 PC와 관련된 것들을 뭐 프로그램을 배우신다라든가 또는 뭐 요즘은 어플도 잘 나오니까요. 어플을 배우신다라든가 아니면은 챗 GPT라든가 제미나이 같은 그런 AI 같은 것들을 내가 조금 더 활용하고 배운다라든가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한테 대단히 좋은 어떤 개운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게요, 운이라는 거는 그냥 운대로 흐르기만 하면 그만이에요. 특히나 내 사주가 천간하고 지장간을 포함했는데 목기운하고 금기운이 자꾸 충돌하는 형태로 되어 있다. 그런 분들은 조금 더 신경을 쓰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이제 어떤 분들인지 말씀을 드리자면요.
많은 분들이 그냥 충돌한다고 그러면 그냥 을신충, 뭐 갑경충, 뭐 이런 것들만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그렇게 보지 마시고요. 제가 쉽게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내가 을목이 있는데 바로 밑에 축토가 있다. 그러면 축토 지장간 안에 신금이 있잖아요. 그럼 을목과 신금이 부딪히게 되는 거거든요. 이런 분들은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솔루션 같은 거 잘 하시면 좋겠죠. 이거는 이제 조금 더 응용을 한번 해볼게요. 뭐 비단 을축이 아니더라도 뭐 을사, 을유, 을축 다 해당 사항이 있을 거고요. 또는 대각선으로 이렇게 연결을 했다. 월간에 을목이 있는데 일지에 축토가 있다. 그러면 축중에 또 신금이 있잖아요. 그럼 이게 대각선으로 연결이 되죠. 요 대각선 위아래까지도 가깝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양 옆에 뿐만 아니라 이런 형태로 되어 있으시면은 이런 분들 또 신경 많이 써주시면 좋겠고요. 또 어떤 분들이 해당 사항에 있나 하면요. 이제 이런 경우 을신충이 저렇게 위아래 대각선 그리고 양 옆은 물론이고요. 이렇게 돼 있으신 분들 말고도 원국이 목과 금이 충돌하는 형태로 돼 있는 분들이 계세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이 60갑자 중에 내가 뭐 신, 해 이런 게 있다. 이제 얼핏 보면은 그냥 금하고 수라고 밖에는 생각이 안 드실 텐데 이거를 삼합으로 만들어 보시면 계산이 좀 쉬우실 겁니다. 해수는 해묘미의 해죠? 그럼 얘는 목오행이란 말이에요. 근데 신금은 금이니까 금오행이 되겠죠? 이런 분들도 해당 사항이 있겠습니다. 또는 진술충을 갖고 계신 분들, 진술충도 지장간까지 보셔야 돼요. 그럼 진중에 을목이 있는데 바로 옆에 술중에 신금이 있죠. 그러면 이제 을신충이 일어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뭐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겠죠. 반대의 경우라면은 이 신해가 아니라 뭐 을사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럼 천간에 을목, 목이 있는데 지지에 사유축에 사가 있어서 금이 있는 거잖아요. 이런 분들도요, 좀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갑경충이 아니라 을신충으로 일어날 때예요. 그래서 운전도 조심하셔야 되는데, 요럴 때 이제 그 갑경충은 크게 충돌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막 차가 막 반파가 되고 막 찌그러지고 이런 거예요. 근데 을신충은 신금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찌그러지고 이렇다라기보다는 막 긁히고 스크래치 나고 막 이럴 때란 말입니다. 때문에 이제 내가 운전이 좀 서툴거나 이런 운에서 자꾸 교통사고가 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차가 긁히는 것, 네, 또는 내가 긁는 것, 그래야 스크래치가 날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 특히 주차할 때 많이 일어나겠죠? 또는 차가 막히거나 비좁은 공간에서 이런 부분들을 좀 신경 많이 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론에서도 해묘미나 사유축이 왔을 때, 요럴 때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신경을 써주셔야 되겠죠. 예를 들면은 오늘이 을미일입니다. 을미일. 아, 을미일이니까 오늘도 미토가 왔죠? 게다가 천간에 나무가 있죠? 그럼 오늘 같은 날도 여러분들이 정말 주의 집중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이 신금이 호흡기를 뜻하기도 하니까 무엇보다도 호흡기 건강, 뭐 코로나라든가 또는 감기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 좀 안전을 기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추분에 들어왔는데, 추분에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기운이 너무 강해요. 이 기운이 너무 강해서 우리가 좋은 일은 그냥 감사해야 하면 되는 거고, 안 좋은 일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처럼 피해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모두가 다 안 좋은 일 다 피해가시길 바라시면서 이렇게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또 좋은 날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